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력으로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음력으로 칠월 삼일 병인일입니다. 병은 힘찬 불의 양기, 인은 새벽에 솟는 목의 생기입니다. 목이 불을 돕고 불은 다시 터를 다지는 토를 낳습니다. 그래서 병인일은 기운을 일으켜 길을 연 다음 재물의 통로를 굳혀주는 날로 풍수에서 특히 소중하게 다루죠. 이 강한 순환을 집으로 끌어오려면 현관에서 시작하는 게 정석입니다. 현관은 집 기운의 입구, 곧 재물과 행운이 드나드는 기의 문이기 때문이죠. 오늘 드릴 방법은 간단하지만 병인일의 화 순환을 정확히 집 안으로 연결하는 정화의식입니다. 현관문 바깥에 소주 한 잔에 소금 한 꼬집만 두세요. 이것만으로도 돈복의 문이 크게 열립니다. 시작 전에 현관 앞을 한번 쓸어 먼지와 잔여물을 정리해 주세요. 기운은 깨끗한 곳을 좋아합니다. 깨끗한 유리잔에 소주를 한 잔 따르고 소금은 정말 한 꼬집만 살짝 띄워 올립니다. 소금의 결정은 탁기를 흡수하고 경계를 정돈하는 결계의 상징이고, 소주는 빠르게 퍼지는 양의 정화 파동을 만들어 정체된 기운을 깨워줍니다. 잔을 들고 현관 앞에 나가 문지방 중앙보다는 살짝 오른쪽에 놓아주세요. 풍수에서 바깥을 바라볼 때 오른쪽은 양의 흐름, 곧 활력과 재물이 들어오는 통로를 뜻합니다. 이때 마음속으로 아주 짧게 선언하듯 탁함은 멈추고 길함은 들어온다라고 한 번만 그려 넣으면 의식이 더 또렷해집니다. 배치는 어렵지 않습니다. 문을 여닫을 때 걸리적거리지 않도록 벽 쪽으로 반뼘만 물려 놓으세요. 햇빛이 너무 강하게 내리꽂는 자리보다는 그림자가 살짝 지는 지점이 좋습니다. 불의 날에는 과열보다 균형이 중요하니까요. 반려동물이나 아이가 있는 집은 넘어지지 않도록 잔 받침을 쓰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하루만 운용합니다. 팔월 이십오일 아침에 놓고 밤이 되기 전에 반드시 거둡니다. 병인일의 불기운은 빠르고 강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짧고 선명한 의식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오래 두면 정화 후 남은 장기가 다시 흩어질 수 있어요. 저녁에 의식을 마무리할 때는 잔을 집 안으로 가져와 주방 개수대에 흐르는 물에 소주와 소금을 함께 흘려보내세요. 물은 재물의 상징이자 운을 이동시키는 매개입니다. 오늘 문 앞에서 걸러낸 탁기는 흐르는 물에 실어보내는 것이 정석입니다. 유리잔은 중성세제로 깨끗이 씻어 물기를 말려두면 다음 정화에도 훌륭히 응답합니다. 만약 마무리 직전 한 가지를 더 하시고 싶다면 빈손으로 현관문 손잡이를 한번 닦아주세요. 오늘 들어온 길한 기운이 손잡이에 머물며 다음 출입 때마다 다시 활성화되는 작은 앵커 역할을 합니다.
정리하자면 오늘은 불의 추진력과 목의 생기가 겹쳐 재물의 흐름을 밀어올리는 날입니다. 그 흐름을 집으로 연결하는 가장 직접적인 포인트가 바로 현관문 바깥에 둔 소주 한 잔과 소금 한 꼬집입니다. 이것만 올바르게 놓고 하루 안에 정갈하게 거둬 마무리하면 돈복의 관문이 또렷하게 열립니다. 작은 정성이 큰 흐름을 부릅니다. 오늘 병인일의 불꽃이 여러분 댁 현관에서 밝게 붙고 그 빛이 이번 주의 수입과 기회, 계약과 환급, 뜻밖의 소득까지 환히 비추길 기원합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